좌표평면 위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4점이 있습니다. 0,0이고요. 9,0, 여기는 1,6, 그 다음에 여기는 8,6. 자, 이런 사다리꼴이 있는데요. 이 사다리꼴의 넓이 AOBC, 사다리꼴 AOBC의 넓이 한번 구해봅시다. 이 넓이는요, 윗변의 길이 8에서 1 뺀 거, 얘는요 7이고요. 이 길이는 밑변은 9겠죠, 9. 자, 그래서 사다리꼴 넓이는 윗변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 나누기 2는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높이. 높이는요, 6, 높이는 여기 6. Y좌표 6이잖아. 6이에요, 6. 됐습니까? 자, 그래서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되겠죠. 16 곱하기 3, 48. 자, 이 사다리꼴 AOBC의 넓이가 48입니다. 근데 이 넓이를 2등분한대. 넓이를 2등분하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이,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있다는 거야, 반드시. 이거와 이거 넓이를 2등분하는 이 직선이, X축하고 평행한 직선이 반드시 존재한대, 반드시. 그걸 보이래. 보여보자고. 오케이? 자, 볼게. 자, 요 X축에 평행한 직선 하나를 잡을까요? 요렇게. Y는 T라고 할게요. 상수함수예요, 이게 상수함수. 상수함수지, X축과 평행한 함수니까. 그쵸? 근데 X축과 평행한 직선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이냐면요, T가 0서부터 6까지만 왔다 갔다 할 거야. 이해돼요? 여기까지 이해돼? 이 T가 0이면 어디에 있어? 여기에 있는 거야. T가 6이면 여기에 있는 거야. 이해됐어요? T가 3이면 가운데 있겠죠. 여기가 3, 3자리에 이렇게 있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T는 Y는 T라는 상수함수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이는 거야? 0서부터 6까지 움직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선생님은 새로운 함수를 정의를 할 건데 어떤 함수 정의할 거냐면, 자, 그 함수를 ft라고 할게요. 자, 이 ft는요, 어떤 함수냐면, 자, 이걸 좀 써볼까요? 자, y는 t라는 애가 있으면 만나는 점이 있겠죠? 이 사다리꼴이랑. T가 0서부터 6까지 움직이니까. 만나는 점 O, A, B, C, 여기 D라고 할게요. D, E라고 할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여기 뭐가 보입니까? 사다리꼴 얘도 보이나요? 얘?
오케이? 오케이? 자, 이 ft를 뭐라고 정의할 거냐면 이렇게 정의할 거야. 사다리꼴, D, O, B. 이거의 넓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다시 한번 함수를 어떤 함수를 준 거야? 아, 이 넓이로 준 거야, 넓이. 자, 다시. 자, 그러면 얘의 그래프 좀 한번 그려볼게요. T고요. 이렇게 되는데 봐봐. T는 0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여? 6까지 움직이죠? 오케이? 얘는 뭐라고? 요거의 넓이야. T가 여기 있을 때는 넓이가 0이겠죠? 이 T가 0이야. Y는 0. 여기 있잖아, 그치? 그럼 사다리꼴도 아니잖아, 그쵸? 넓이 0이란 말이야. T가, 이게 Y는 T인데 T가 6일 때는, Y는 6은 여기 있잖아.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는 이거의 넓이니까 얼마겠어요? T가 6일 때는. 48이겠지. 이거의 넓이가 나오겠죠. 돼요? 이 y는 t인데 여기 있을 때는 0, 여기 있을 때는 이 넓이랑 같을 거 아니겠어? 48. 돼요? 그렇게 하고 얘는 무슨 함수라고? 넓이 함수야, 넓이. 이거의 넓이. 그럼 봐봐. T가 점점 점점 간다. T가 봐요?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점점 점점 넓이가 커지잖아. 요거 넓이보다는 요거 넓이가 더 클 거고, 요거 넓이가 더 클 거고, 얘 넓이가 더 클 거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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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하겠다. 증가함수죠. 이해돼요? 증가함수면서 점점 점점 넓이가 점점 증가하는 비율이 점점 점점 작아져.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가 아마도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요. 이렇게 돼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이해돼? 이 그래프까지는 몰라도 돼. 이해됐어요? 선생님 봐봐. 증가하는 비율이 여기서는 봐봐. 여기서 이만큼 증가한 거랑 이만큼 증가한 거랑 이게 더 크잖아. 증가한 비율이. 증가한 비율이 좀 더 작아질 거고. 똑같은 구간이라 하더라도. 넓이 증가 비율이. 이해됐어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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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이 증가가 이렇게 나와. 6일 때는 넓이가 48, 0일 때는 0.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네. 자, y는 ft라고 하고요. 이거는 ft는요, 얘의 넓이인데요. 이 넓이 함수는요, 이 구간에서 닫힌 구간 어디에서, 얘는 닫힌 구간 어디에서 0, 6에서 연속함수입니다. 연속함수.
넓이가 2였다가 갑자기 4 되진 않아요. 2에서 점점 증가해서 3 되고 3 돼서 4 되고 4 돼서 5 되고 이렇게 되잖아. 그쵸? 연속함수, 연속함수. 끊어지지 않았단 말이야. 그쵸? y는 ft는요, t가 0과 6 구간에서 연속함수입니다. 그쵸? 자, 그렇게 연속함수고요. 얘가 연속함수야. 그 다음에, 자, F0. 얘가 F0이고요. 얘가 뭐야? F6이잖아. 얘가 F6이잖아. F0이고. 네? 선생님이 사이값 정리 맨 처음에 도입할 때 생각나? 너희들 막 연습장 주고서. 자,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요. 얘랑 얘랑 달라. 달라. 다르면 뭐가 존재한다고 했어? 다르면 갭, 사이. 그쵸? 그러면 요 사이에 임의의 실수, 어떤 놈을 잡아도 항상 얘를 함수값으로 갖는 C가 있다라는 거잖아. 그쵸? 그럼 당연히 요 사이에 뭐가 있어? 24라는 애도 있을 거 아니겠어? 요 사이에 임의의 실수 중에 얘도 있을 거 아니야. 24. 얘를 뭐로 갖는? 얘를 뭐로 갖는? 함수값으로 갖는 C가 어느 구간에? 0, 6 구간에 반드시 존재한단 말이야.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돼요? 자, 그래서 얘가 연속함수고, 뭐라고 쓰면 되겠어? 연속함수고, F0하고 F6은 이거이므로, 사이값 정리에 의해 F0과 F6 사이에 24를, 그치? 24잖아, 24. 이거를 뭘로 갖는? 함수값으로 갖는 이거인 C가 열린 구간 0, 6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됐어요? 사이값 정리. 그래서 존재함을 보인 거라고. 오케이?